타의에 의해 노출되는 브랜드만을 보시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러이러한 느낌을 띠기 때문에 저는 이러이러한 착장에서 썼으면 좋겠어요 라는 주관적인 결론을 도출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스스로 만들어낸 이미지가 그 착장의 방향성이나 조합을 정해주는 척도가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HAO 김진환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반팔이나 가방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템을 단일로 소개해드리는 영상들을 많이 찍었어요. 그런 것들 보시면서 이런 의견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하오님이 소개해주시는 제품들이 다 예쁘고 유니크하고 좋은데 제가 볼 때는 재밌는데 사실 저거를 당장 사서 저의 착장에 가져와서 입기에는 혹은 사용하기에는 조금 힘든 옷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보는 거는 재밌는데 실제로 구매까지 이어지는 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이런 의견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소개해주시는 브랜드나 아이템들이 국내에서 간편하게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해서 살 수 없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해외 직구나 이런 걸로 digging이나 서칭을 해서 구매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서 막상 구매는 잘 안 하게 돼요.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반면에 제가 이런 식의 브랜드나 아이템을 찝어드리는 영상을 촬영하고 나면 항상 제 인스타 다이렉트 메시지로 어떤 아이템 잘 찾아서 구매를 했어요. 이런 거 있는 줄 몰랐는데 진짜 소개해주셔서 예쁜 거 찾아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의 귀찮음으로 여러분들의 스타일링이 훨씬 더 풍부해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단순하게 digging과 서칭, 찾아내고 발굴해내고 검색하는 거에 있어서 방법론적이거나 객관적인 얘기보다는 조금 더 실용적이고 추상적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가장 많이 쓰시는 국내 의류 플랫폼들이 브랜드의 랭킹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죠. 플랫폼 입장에서는 당연히 구매 전환율이 좋거나 판매가 잘 되는 제품을 상단에 노출시키는 게 맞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플랫폼이나 혹은 진짜 유튜브나 이런 커뮤니티에서 타의에 의해 노출되는 브랜드만을 보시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내가 찾아야 하는 수고를 덜어주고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입는 거, 그러니까 지금 시내에서 유행하는 제품들을 한눈에 보고 그거를 착장으로 가져오는 데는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본인이 찾아보고 인지했을 때와 아니면 그냥 누군가가 입고 있는 아이템을 보거나 브랜드의 랭킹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보는 거랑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거나 스타일링으로 가져왔을 때 차이점이 생기거든요. 약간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제가 요리 유튜버를 굉장히 자주 봐왔어요. 지금까지 집에서 요리도 많이 하고 이러는데 요리 유튜브를 보다 보면 그런 생각을 해요. 소스 같은 걸 만들 때 뭐 설탕을 세 스푼, 소금 한 꼬집 뭐 이런 식으로 레시피를 적어주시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진짜 영상에서 나오는 그대로의 정량을 내가 맞춰서 넣는 거랑 내가 지금 넣는 재료가 어떤 맛을 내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어떻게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생각을 사고방식을 가지고 넣는 거랑 정말 차이가 크거든요. 물론 당장 완성된 요리에서는 맛이 똑같겠죠. 똑같은 양을 정량을 따라서 넣었으니까. 그런데 그 후에 다른 요리를 할 때나 뭘 보고 해먹지 않고 내 걸 해먹을 때는 그때 이해했던 납득이 갔던 그런 것들이 내 거를 할 때 나타나기 마련이거든요. 그 당시에 뭐 그냥 재료만 외워서 이렇게 넣게 되면 나중에 뭔가를 만들 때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게 없어진단 말이에요. 브랜드나 아이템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당장 누군가의 추천이나 플랫폼의 랭킹 아니면 인플루언서나 셀럽 입은 아이템을 그대로 봐서 내 착장에 가져와서 구매를 하면 당장 지금 만들어진 착장은 완성이 되겠죠. 하지만 추천받은 아이템을 사더라도 내가 한 번 더 찾아보고 알아보고 구매했을 때 의도했던 정확한 위치에 맞는 지금의 착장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뭐 믹스 매칭이든 여러분들이 다른 아이템을 구매해서 같이 스타일링을 할 때 혹은 다른 아이템이나 브랜드를 고르는 그 안목, 그리고 내가 필요한 아이템을 스스로 digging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야, 너도 아이템 추천하잖아. 너 영상에서 아이템 추천하잖아. 맞죠? 저도 아이템을 추천을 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제가 추천하는 아이템을 조금 보실 때 좀 유니크한 느낌이 들어요. 이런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 어떤 이유냐면 제가 직접 찾아보고 이해하고 풀어서 제 주관과 기준에 맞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필터링을 거쳐서 아이템이나 브랜드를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여러분들이 조금 좋은 말씀들을 해주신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게 그렇게 어려운 과정은 아니에요. 양이나 정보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도 스스로 찾아보고 digging하고 서칭하면서 스스로 이런 필터를 하나 만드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누군가가 추천해주거나 플랫폼의 랭킹권에 있는 이런 아이템들을 여러분들의 기준과 필터로 한 번 더 걸러서 내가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서론이 좀 길었어요. 요거에 대해서 좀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제가 첫 번째로 다루고 싶은 주제는 서칭과 digging입니다. 많은 분들이 서칭을 하실 거예요. 내가 지금 관심이 가는 브랜드일 수도 있고 누군가가 추천해준 아이템이나 브랜드일 수도 있고 누군가가 입은 걸 보고 마음에 들어서 찾아보셨을 수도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부분이 여기서 등장합니다. 너무 브랜드에서 한 가지 아이템을 초점이 가면 안 돼요. 모든 브랜드들이 단순히 그 시즌의 테마라던가 본인들의 아이덴티티를 한 가지 아이템에 담아놓지 않아요. 예를 들어볼게요. 이번 시즌 저번 시즌까지 해서 마틴로즈의 포인트가 되는 팬츠들이 국내에서 굉장히 많이 보였죠. 그리고 많은 인플루언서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입어주셨고 그래서 그걸 아이템만 보고 구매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포인트 팬츠라는 인식을 가지고 그런 분들이 가져가시는 착장과 이 마틴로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전체적인 아이템의 플로우를 본 다음에 어 그러면 거기서 이런 아이템이 나왔네? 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했을 때 아이템의 착장이 절대 똑같지 않거든요. 전자의 경우는 단순히 구매한 아이템이 포인트의 팬츠의 개념으로만 빠질 수 있어요. 하지만 두 번째 후자처럼 스스로 알아보고 이렇게 구매하게 된 아이템은 내가 착장을 할 때 이 아이템의 속성이라던가 이 아이템이 띠고 있는 무드가 내 기준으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아이템이나 브랜드를 서칭하시거나 digging하실 때 단순히 아이템에 포커싱을 맞추고 서칭이나 digging하지 마시고 특정한 브랜드에서 이 아이템이 마음에 들면 그 아이템에서 브랜드란을 타고 들어가서 그 브랜드의 전체적인 아이템의 플로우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 브랜드가 나에게 어떤 식의 필터로 인식이 되는지 그 이미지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좀 간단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순히 아이템 하나에 포커싱을 맞춰서 그 브랜드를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여기서 한번 끊고 두 번째로 갈게요. 자, 두 번째는 내 걸로 가져오기입니다. 처음 파트에서 제가 좀 애매한 부분에서 끊었죠. 내 걸로 가져오기는 여러분들의 자체적인 해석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넣어봤습니다. 자, 제가 요리 얘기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할게요. 마지막으로. 누군가가 연어라는 재료를 두고 요리를 하라고 해요. 그러면 누구는 연어로 스테이크를 할 수도 있고, 누구는 샐러드를 하면 맛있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포케라던가 찜이라던가 연어를 넣은 스파게티가 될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요리가 생각이 날 거예요. 사람마다. 연어에 대해 객관적인 정보가 있으면 훨씬 더 이걸 내 걸로 내 요리로 만들어내는데 유리한 요소들을 많이 넣을 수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요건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브랜드 아이덴티티에 관한 내용이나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조금만 귀찮음을 감수하시고 검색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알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사실 객관적인 자료들은 디렉터나 디자이너와의 인터뷰 혹은 브랜드 자체 내에서 정해놓고 있는 아이덴티티가 당연히 객관적인 정보의 사실로 존재하겠죠. 그렇지만 그걸 여러분들 걸로 가져와서 주관적으로 해석하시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뭐 단순히 아이덴티티적인 객관적인 그런 자료들에서 이 브랜드는 전체적으로 아이템의 흐름이나 전체적인 품목들 자체가 이러이러한 느낌을 띠기 때문에 저는 이러이러한 착장에서 썼으면 좋겠어요 라는 주관적인 결론을 도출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객관적인 자료와 자명적인 사실들을 많은 분들이 최근에 좀 소개를 해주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그치지 마시고 그걸 본인 걸로 가져오셔서 나에게는 어떤 이미지로 다가올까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서 끊고 세 번째로 갈게요. 자, 세 번째로는 현실적인 착장으로 가져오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첫 번째, 두 번째 내용을 보시면서 그래, 너가 말한 것처럼 브랜드 아이덴티티나 객관적인 자료들이나 이런 것도 찾아봤고 거기서 나오는 이런 이미지 같은 것들을 내 스스로 만들어냈어. 내가 이 브랜드를 인식할 때 어떤 느낌이 들어를 만들어냈는데 그럼 이게 어떤 도움이 돼? 내 착장에 어떤 도움이 돼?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저번에 제가 올렸던 반팔 스타일링 영상에서 텔파 티셔츠를 예로 들어볼게요. 그때 이런 말을 했죠. 이 텔파라는 브랜드가 섹슈얼하거나 혹은 조금 유니섹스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브랜드다. 여기까지 객관적인 사실이죠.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텔파라는 브랜드가 뭔가 관능적이거나 세련된 느낌으로 빠진 게 아닌 오히려 빈티지하고 투박하게 빠지는 느낌이 든다. 이게 주관적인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올드파크의 빈티지한 디테일이 들어간 슬릿진으로 같이 매칭을 해줬다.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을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제가 제 스스로 해석한 주관적인 정보들에 내가 어차피 같이 생각하는 아이템들이 착장에서 계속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찾아보는 어떠한 브랜드나 아이템에라도 여러분들의 인식을 만들어 놓으시면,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그 다음에 거기에 착장에서 붙는 다른 아이템들, 뭐 모자라던가 액세서리라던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그 기준 안에서 계속 붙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좀 정리하면 여러분들의 객관적인 정보에서 뽑아내서 스스로 만들어낸 이미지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브랜드들을 섞고 아이템을 섞는 착장에서 그 착장의 방향성이나 조합을 정해주는 척도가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보기에는 재미고 유니크하고 좋은데 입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라고 생각되는 이런 아이템들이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이미지 안에서 착장으로 묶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과하고 유니크하고 조금 힘든 아이템들도 착장으로 녹여냈을 때 어, 왜 이렇게 과하게 입었어? 너무 눈에 튀는 거가 아닌 어 진짜 착장에서 무드가 잘 맞는다. 그렇기 때문에 완성된 착장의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조금 더 현실적인 얘기, 샵에 대한 얘기입니다. 샵에 대한 얘기. 제가 지금 브랜드와 아이템에 대한 얘기를 했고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정보들, 이걸 본인들의 이미지화 시키시는 부분에 대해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렸는데 샵도 똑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그런 영상을 만든 적이 있죠. 특별한 샵들, 뭔가 유니크한 샵들을 찾아다니면서 거기서 판매하는 아이템들이나 브랜드들도 소개시켜드렸지만 이 샵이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이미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편집샵들도 하나의 브랜딩이기 때문에 그들이 갖는 무드나 아이덴티티가 있어요, 분명히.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진짜 유니크한 샵들까지 머릿속에 이미지를 만들어 놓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정말 큰 샵들이 있잖아요. 많이들 말씀하시는 쎈스, 매치스패션, 미스터포터, 엘엔씨씨, 뭐 에이치비엑스, 파페치 이런 샵들에 대해 여러분들이 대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놓으시면 제가 첫 번째에서 말씀드렸던 서칭과 digging, 그리고 그 샵에 들어갔을 때 내가 골라낼 수 있는 브랜드의 아이템들이 솎아내는 과정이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이미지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느끼는 이미지거든요. 제 생각에 센스는 약간 힙하고 유니크하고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을 바잉하지만 거기서 크게 커머셜한 부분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는 아이템은 바잉하지 않는 샵이라고 제 머리에는 생성돼 있어요. 매치스 패션은 힙하고 유니크한 느낌은 부족하다. 하지만 조금 더 세련되고 우아한 느낌에서 커머셜한 부분이 조금 더 담긴 상품들을 바잉한다. 이런 식으로 저장돼 있고요. 그 다음에 미스터 포터는 굉장히 전통 있는 브랜드나 traditional 브랜드들, 그리고 올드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올드하거나 이런 것들을 정말 정석적으로 장점으로 풀어내는 아이템과 브랜드를 바잉하는 샵이다. 이런 식의 인식이 제 머릿속에 박혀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뭔가 아이템이나 브랜드를 digging하고 서칭하고 뽑아서 소개해드릴 때 훨씬 더 다양하고 좋은 브랜드를 빨리 솎아내고 소개시켜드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앞에서 말했던 세 개와는 조금 다른 성격이긴 하지만 샵에 대한 이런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어 놓으시는 게 여러분들이 서칭과 digging 그리고 아이템을 가져오는 과정에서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래서 앞서 말한 것들을 좀 정리를 하자면 아이템이나 특정한 브랜드를 여러분들이 찾아보고 digging하실 때 전체적인 상품군이나 그 시즌에 나오는 같은 아이템들을 보시면서 이 브랜드의 플로우를 봐주시면 좋겠다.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에서 이렇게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만들 수 있는 이미지 혹은 객관적 사실에서 나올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드시는 게 좋다가 두 번째였고, 세 번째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종합한 이런 것들이 마냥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어떤 식으로 스타일링으로 가져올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옷이 좀 갑자기 바뀌었는데 제가 저번에 이제 찍어서 편집자한테 넘겨줬는데 이게 또 뒷부분이 날라가서 제가 뒷부분만 <laughs> 또 이렇게 집에서 다시 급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계속 말 이어가자면 제가 이렇게 해서 내용을 정리드렸고, 오늘 찍은 영상들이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아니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제 하오님 영상에서 나오는 옷들이 너무 유니크하고 볼 때는 재밌지만 좀 웨어러블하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하셨다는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그런 재밌는 옷들, 조금 화려하거나 유니크한 옷들을 착장으로 가져왔을 때 어떤 방법으로 가져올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어떤 아이템 혹은 브랜드 뭐 이런 것들을 볼 때 그 브랜드에서 이렇게 기재되어 있는 뭐 사실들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이런 객관적인 사실들에 기반을 해서 본인이 그 브랜드나 혹은 어떤 아이템에 대해 특정한 이미지를 본인 것만으로 만들어 놓는, 필터처럼 만들어 놓는 과정을 한번 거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이런 옷들 진짜 사고 싶은데 구매하는 게 좀 힘들어요. 서칭하고 digging하는 게 힘들고 어디 샵에 들어오는지도 사실 헷갈리고 그래서 구매를 못하겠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이제 영상을 또 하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추상적인 얘기들과 이런 해석적인 얘기들을 좀 많이 했다면 그 영상에서는 정말 방법론적인 얘기들, 제가 아이템을 찾는 방법이나 직구에 대한 얘기들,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구매 바운더리를 넓힐 수 있는 이런 방법을 담은 영상을 조금 객관적으로 방법론적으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이제 그 영상, 이 영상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구매 바운더리로 넓어지시고 더 많은 옷들을 자기 걸로 만들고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해요. 대본을 쓰고 영상을 촬영하면서 제가 찍는 영상이나 대본이 사실 실용성적인 부분에서 조금 떨어지거나 웨어러블한 부분에서 조금 떨어지거나 아니면 혹은 약간 조금 더 딥한 느낌이 들거나 이런 것들을 스스로 인지를 하고 대본을 씁니다. 그래도 또 그런 것들을 찾아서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보면서 재밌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거기 보면서 재밌다고 해주시는 분들은 굳이 구매 안 하시더라도 그냥 많이 같이 보시고 조금 이렇게 보시다 보면 나중에 본인이 아이템을 고를 때 무의식 중에 그런 필터나 조금 더 보는 눈이 높아지실 거라고 제가 약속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오늘 되게 재미없고 긴 영상인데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